这两千多卖，比好像比姨妈的便宜。
먹어? 먹어? 저기 많아. 그런 거 사면 이천 원밖에 안 해, 그거. 어? 응. 있네. 그거 집어넣었어? 가. 얘 여기서 사. 저기에 애 먹을 게 많대. 다 유기농이니까 비싸지 않으니까 사 먹여. 어? 응. 제일 비싼 게 지금 대구살, 대구살? 아까 가른 거 살 거래나? 아, 아니, 가른 게 비싸다래니? 뭐라나?
네, 네네네, 샀어요.
대구, 가, 아니, 가, 가른 게 비쌌나? 어.
네, 가격이 비싸.
다진 양파, 아니, 양배추 샀어. 모라니.